안녕하세요. 캐드쟁이 AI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2024년 9월 21일 CAT2급 1교시 문제 저번 시간에 형상기획도까지 끝냈죠. 이제 치수 기입하고 배치하고 그 다음에 출력 설정까지 하겠습니다. 다행스러운 건 요 뒤에 거는 제가 사설할 게 별로 없어요. 왜 별로 없냐? 치수가 개수가 유난히 적죠. 다각형 나오면 유난히 적어요. <laughs> 적을 수밖에 없어요. 표현 치수가 제대로 표현되는 것들이 없기 때문에. 예, 적을 수밖에 없어요. 자, 어쨌든 치수 기입하죠. 자, 치수 설정. D 치고 엔터 들어가고요. ISO-25가 선택된 상태에서 수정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선에서는 건드릴 거 아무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기호 및 화살표. 자, 여기서는 중심 표식 반드시 없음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거 안 하시면 무조건 감점이에요. 중심 표식은 반드시 없음. 그 다음에 이제 문자. 문자에 가서 문자 스타일, 요 땡땡땡 눌러주시면 그냥 스타일이죠. 이게 ST 치면 나오는. 여기서 폰트 글꼴을 굴림으로 설정을 하시고, 중요한 건 이제 앞에 골뱅이가 있는 굴림을 쓰시면 절대 안 되고요. 네, 적용, 그 다음에 닫기. 자, 그 다음에 문자 색상은 노란색으로 변경을 하셔야겠죠. 노란색으로 변경을 하고, 중요한 거 제가 계속 반복해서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데 문자 높이를 바꾸지 마세요. 2.5를 그대로 두셔야 됩니다. 저거 바꾸면 감점이에요. 네, 바꾸면 감점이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자 정렬에서 여기 보면 반지름 치수가 이렇게 꺾여 있네요. 꺾여 있으면 ISO 표준 여기 잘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ISO 표준을 딱 클릭해 줘야지 이렇게 꺾인 채로 나온다. 요거 간혹 가다가 요 근래 지시선으로 요걸 작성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예, 그런 노력을 기울여도 어차피 감점이에요. 치수를 누락해도 감점이고요. 이 치수 기입 안 하셔도 감점이고, 그 다음에 저기다가 지시선으로 치수를 기입을 해도 똑같이 감점돼요. 어차피 치수의 형태가 안 맞은 거기 때문에 여기는 무조건 반지름 치수를 쓰셔야 되고요. 반지름 치수를 썼을 때 이렇게 꺾여서 나와야 돼요. 지시선을 써가지고 하는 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네, 그렇죠. 네. 자, 어쨌든 ISO 표준 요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맞춤. 자, 맞춤 해준 다음에, 자, 여기 맞춤 옵션 같은 경우는 이제 손 안 대도 되겠죠. 왜냐면 원의 내부로 이제 반지름이나 지름 치수가 기입된 게 없으니까 그대로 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 치수 축척, 전체 축척 사용에서 여기서 이제 축척의 역수, 축척이 이제 1대2, 즉 2분의 1이니까 역수는 2를 입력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1차 단위에 와서 여기서 소수점 8치짜리까지 후행 체크하고, 여기서 소수점 8치짜리까지 후행 체크해 주는데, 요거는 안 해주신다고 해서 감점이 되지는 않습니다. 예, 안 해주셔도 상관은 없고요. 저는 이제 혹시라도 내가 도면을 그리면서 잘못된 부분이 없나, 치수 잘못 잡은 것들이 없나, 미세하게 틀어진 게 없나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8치짜리까지 표현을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 근래 좀 보이는 게, 여기 10진이 아니라 이거 윈도우 바탕화면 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러면 감점이에요. 예, 10진을 쓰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확인. 그 다음에 닫기. 자, 치수 기입할 거기 때문에 도면층의 현재 도면층을 치수로 변경을 하고요. 정면도부터 차근차근 기입할까요? DLI. 자, 여기서 요 끝점까지 이렇게 해서 71. 치수 문자가 한 2개 정도 들어갈 정도, 아니면 이제 여기 있는 문제하고 봐서 비율적으로 비슷해 보이는 정도. 이렇게. 그 다음에 저는 요 두 번째 거 할 때는 DCO, dim continue를 이용을 해서 요 끝점만 탁 찍어가지고 이렇게 기입합니다. 예, 뭐 DLI를 또 한번 실행해서 기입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측면도, 자, DLI. 자, 요 끝점에서 여기 있는 요점, 중요한 거, 요거 요번에 보니까 여기 잘못 기입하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네, 꼭 여기를 찍으셔야 돼요. 그죠? 치수 위치를 잘 확인하세요. 여기를 찍어주시고, 94. 여기 나오면 무한소수가 나왔을 텐데, 이렇게. 그런데도 이제 그냥 그대로 기입하고, 어떤 분들은 저기 뒤에 소수점 자릿수 저렇게 나오는 거를 묵살을 하려고 소수점 자릿수를 하나도 표현 안 하게 그렇게 치수 설정을 바꾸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잖아요. 예, 그 눈 가리고 아웅이 통할 리가 없어요. 다 잡아내니까 그러지 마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DLI. 자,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그렇죠? 54 하고 DCO 해서 다음 점 찍어가지고 22 기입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DRA 요거 찍고 이제 여기서 적절히 이제 위치는 뭐 적절히 잡아서 랑 비슷해 보이게 이렇게 놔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DAN. 자, 이 선하고 이 선하고 67 적절히, 여기서도 이제 이 선하고 이 선하고 55 적절히 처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남은 치수, 여기 요 치수 하나 남았네요. DLI 여기 찍고 적절한 비율로 딱 이렇게 넣어주면 된다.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요번 거는 치수 기입 자체도 워낙에 쉽거니와 양 자체도 적기 때문에 뭐 치수 쪽에서 뭐 특이하게 제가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자, 치수 기입 다 끝나고 나서 이제 45도 선 뭐 전체 다 이상이 없다라고 하면은 이건 반드시 지워주셔야 됩니다. 저거 남겨놓으시는 분들이 아직까지도 계신데 감점이에요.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저거 남겨놓으면 감점이 좀 클 겁니다. 8점 감점 될 거예요. 저 하나 남겨놓은 걸로. 자, 그러면 치수 기입 다 끝났고 이제 배치 작업으로 넘어가야겠네요. 이제 여기 밑에 가서 이제 배치 탭을 딱 눌러주시고요. 처음에 해줘야 될 건 LIMITS limits 설정해 주셔야겠죠. 자, 0,0에서 297, 210. 자, 엔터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REC rectang 명령으로 이제 0,0, 그 다음에 297, 210 엔터 해서 작업해 주시고, 그 다음에 offset 10mm 띄워줘야죠. 10. 그려준 limits 영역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아래쪽 안쪽으로 들여서 이렇게 놓고 다 그렸으면 바깥에 있던 limits 영역은 반드시 delete 지워주셔야 돼요. 안 지워주시면 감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작성된 요거는 이제 여기서부터 그려지는 거는 전부 다 0번 도면층이에요. 그래서 도면층을 0번으로 보내줄게요. 0번으로 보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표제랑 그려야 되니까 explode X로 도면의 틀을 분해를 하겠습니다. 이제 offset 8, 한 칸 높이 8이죠. 자, 위에 있는 수평선 선택하고 다중 M 해서 밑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고요. offset 30. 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수직선 잡아서 왼쪽으로 한번 들여주고, 자, 다시 offset 25. 자, 여기서 방금 전에 보내준 애를 한 번 더 25mm. 자, offset 해주고 끝내면 되겠죠. 그러면 trim, 엔터, 엔터, 엔터 두 번 쳐서 여기는 요선 잘라주고, 여기는 요선 잘라주고. 자, 다음에 여기 확대해서, 자, DT. 자, 자리 맞추기 J를 MC 중앙 중간 중간 중심이네요. 예. 중간 중심 해서 이제 문자의 중간점을 Shift 마우스 오른쪽 두 점 사이 중간 해가지고 사각형의 대각의 두 점을 찍어주면 그 가운데를 정확하게 문자의 중간점으로 지정을 하고요. 네, 문자 높이 여기는 얼마죠? 3이에요. 이거 틀리면 감점이겠죠. 회전각도 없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수, 험, 번, 호. 자, 엔터, 엔터 쳐서 작성 끝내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글자는 선택해서 작성된 문자는 모두 도면층이 어디로? 문자 도면층으로.
자, 그 다음에 카피. 자, 얘의 Shift 마우스 오른쪽 삽입점을 잡고, 그 다음에 이거를 두 점 사이 중간, 자, 여기, 여기 대각을 찍어서 정 가운데다가 사이 중간. 자, 그 다음에 카피. 자, 두 개를 모두 선택을 해서, 자, 여기를 기준으로 한 칸 내리고 한 칸 내려서 복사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더블 클릭해서 이름 일자 1, 2, 3, 4, 5, 6, 7, 8 AI 2024.9월 09.21일 이렇게 됐겠죠. 지금은 지났지만 그때 당시는 이렇게 했겠죠. 자, 이렇게 해서 다 그렸고요. 자, Z Enter A Enter zoom all로 화면에 꽉 차게 이렇게 배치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모형에 있는 거 불러와야죠. 모형에 있는 거 불러올 때는 이제 MV죠. 단축키로. 자, 해주고요. 저는 3개. 요새 학원에서 가장 많이 가르치는 건 4개를 불러오고 하나를 지우는 겁니다. 뭐 그거는 그렇게 하는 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다양한 사람마다 생각의 차이가 있으니까. 근데 저는 3개를 불러오는 편이죠. 그래서 3개. 자, 3개를 불러오면 이제 가장 큰 거는, 예, 오른쪽 아니면 위쪽입니다. 근데 저는 오른쪽으로 둬요. 그래서 오른쪽. 자, 그 다음에 이제 도면 틀의 첫 번째 구석, 그 다음에 대각이 되는 구석을 찍어서 이렇게 배치를 해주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안쪽을 더블 클릭해가지고 평면도는 평면도가 정중앙, 화면의 정중앙, 그리고 여기 정면도가 화면의 정중앙, 여기는 우측면도가 화면의 정중앙에 오게 놓고 빈 곳을 더블 클릭해서 빠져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viewport 3개를 모두 다 선택을 하고요. 자, 여기 보면 다양함 축척 나오는데 이 축척을 1대2로 문제하고 똑같이 맞춰주면 되겠죠. 땅, 땅, 땅. 예. 자, ESC. 자, 이렇게 이제 축척값 맞췄으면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여기 이제 공간들을 좀 봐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와서 좀 줄여줄까요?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여기서부터 여기 바닥 거리. 근데 요게 이제 view title이 들어가는 것까지 감안을 해가지고 배치를 하셔야 되니까. 여기 와서 더블 클릭 들어간 다음에 우측면은 좀 더 뒤로 빼주고 여기 공간을 좀 넓혀주고 아래쪽은 너무 많은 거 아닌가? 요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갖다 놓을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렇게 이건 이제 본인 기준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중요한 건 이제 얘를 놓을 공간이 없다. 없어서 이제 뭐 다른 데하고 간섭이 난다든가 아니면 저 윤곽선 바깥으로 벗어난다든가 뭐 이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니까 그것만 피하시면 되고, 얘가 들어갈 공간만 좀 확보를 해주시면 되고, 요 사이도 마찬가지로 이제 얘가 들어갈 공간만 확보하면 크게 뭐라고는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안 한다는 게 감점을 안 하겠죠.
이제 웬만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가까우니까 얘도 좀 올려가지고 문제하고 비슷한 수준으로 맞춰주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이제 얘는 이제 여기 여기 떨어진 거리를 문제하고 비슷한 수준, 안 고쳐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빈 곳을 더블 클릭해서 작성이 끝났으면 끝내면 되고, 중요한 건 이제 정면도하고 우측면도, 그다음에 정면도하고 평면도가 수평 수직 정렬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우리가 손으로는 못하니까 정확하게 이제 위치를 맞출 수 있는 기능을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필요한 명령이 이제 mvset up mv setup이고요. 엔터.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정렬입니다. 그래서 정렬 A 해주고, 그 다음에 수평 정렬 먼저 할게요. H 엔터. 자, 정면도 쪽으로 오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 여기서부터 이제 OSnap이 자동으로 꺼져요. 그래서 Shift 마우스 오른쪽, 자, 끝점 지정을 하고요. 저 바닥에 있는 끝점 하나 잡겠습니다. 제일 바닥에 있는 끝점 하나 잡고요. 그 다음에 우측면도 와서 Shift 마우스 오른쪽 또 끝점 해준 다음에 마찬가지 우측면도에서 제일 바닥에 있는 하나의 끝점을 잡아주면 그 높이를 딱 맞춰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수평 정렬 끝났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수직 정렬, 명령이 끝나지 않기 때문에 바로 이어서 V 엔터 수직 정렬 옵션을 켜주면 돼요. 제가 명령을 잘못 눌렀네요. 잘못 눌렀나? 아니구나. 또 제대로 누른 것 같구나. 그 다음에 이제 정면 쪽으로 클릭을 할게요. 정면이 기준이니까 정면에서 마찬가지 OSnap이 꺼져 있을 테니까 끝점 해주고요. 여기서 저는 제일 오른쪽에 있는 끝점 잡을게요. 오른쪽에 있는 끝점, 그 다음에 평면도에 와서 여기서도 오른쪽에 있는 끝점, 끝점에서 제일 오른쪽에 있는 끝점을 잡아줄게요. 중요한 건 이 작업할 때 화면이 좀 작잖아요. 반반 나눠 쓰고 있다 보니까, 그리고 확대 축소를 못 하다 보니까 이제 답답할 수 있는데, 이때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냥 스크롤 가운데 휠을 돌려가지고 확대 축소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 축척이 틀어져요. 아까 처음에 맞췄던 축척이 틀어지기 때문에 절대 여기서 휠을 돌리시면 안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맞춰주고 나서 여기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해가지고, 아, 이거 명령 종료부터 해야 되는구나. ESC로 명령 종료하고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해서 빠져나오시면 돼요. 자, 요거 다 했으면 이제 요 틀이 안 보여야 되죠. 틀은 이제 선택을 하고 viewport로 모두 선택하고 도면층을 viewport로 보내주시면 하늘색으로 바뀌죠. 자, 이렇게 보낸 상태에서 도면층 가셔가지고 viewport 앞에 있는 이제 기능키 4개 중에 저는 이제 두 번째를 쓰죠. 두 번째 거 딱 클릭을 해가지고 프리즈 시켜줬다 그러죠. 프리즈 시켜주면 된다. 물론 이제 on off 시켜줘도 되고 이건 또 다 되긴 되는데, 앞에 있는 아이콘 3개 가지고 하거든요. 3개를 눌러보면 다 똑같은 기능들을 하는데 이제 편하실 대로 쓰세요.
그래서 저는 두 번째 이제 프리즈를 해주고요. 자, 이렇게 해주고 나면 이제 요 view title이라는 걸 작성을 해야죠. view title은 기본적으로 요 기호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기호는 I enter, insert 명령을 실행을 해보면 현재 도면에 이렇게 타이틀이라는 블럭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클릭을 하고 내려놓으시면 돼요. 요 이제 블럭 insert 창은 버전마다 다르게 나올 거예요. 근데 그게 큰 차이는 없고 타이틀이라는 블럭을 찾는 게 키포인트예요. 그것만 찾으시면 되니까 그냥 어렵진 않을 거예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하고 적절하게 이제 문제하고 비슷한 위치, 이 정도면 되려나? 이렇게 내려놓고요. 그럼 얘는 닫을게요. 하나 내려놓고 나면 얘는 더 이상 필요 없고, 그다음에 기호 하나 내려놓고 나면 이 기호는 이제 그린 거니까, 작성한 거니까, 자, 도면층은 0번 도면층입니다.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제 글자 있어야겠죠. 정면도 축척에 있어야 되니까 저거는 이제 여기 작성된 폰트 카피 복사를 하시면 돼요. 복사하시는 게 제일 안전할 거예요. 직교 끄시고 여기서 이제 가운데 있을 거 하나 놓고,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 있을 거 하나 놓고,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여기 문자 높이가 3인데 여기는 이제 위에 게 문자 높이가 3.5고 아래쪽 게 문자 높이가 2.5예요. 문자 높이가 다르니까 컨트롤 1번 properties 창을 띄우고 선택을 한 다음에, 자, 얘의 문자 높이는 3.5로 수정을 하시면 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ESC로 선택 취소하고 아래쪽 거 선택하고 얘의 문자 높이는 2.5로 수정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더블 클릭하고 정면도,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 거는 축, 척, 그리고 영어로 쓰고 있네. 축, 척, 1/2 해가지고 이제 간격들은 적절히 잘 조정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제 가장 싫어하는 거는 이제 이렇게 해놓고 작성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뭐 간섭이 낮다는 게 아니라 실제로 밑에 공간이 충분하면 이렇게 멀리 띄워놓는다는 얘기인데, 제가 채점관이면 저거 감점을 할 것 같아요. 뭔 사유를 들여서도 감점을 할 것 같아요. 저거를 인정하는 것 자체는 저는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도면 자체를 그리기 싫어한다라고 태도 불량으로 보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근데 지금 CAT 시험에서는 이거 그런 것들은 신경 안 쓰고 그냥 채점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은 좋진 않은데. 어쨌든 카피. 자, 작성 다 됐으면 이제 복사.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도 도면을 그리고 뭐 하나를 배치를 하실 때 대충대충 하는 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실 거면 도면이라는 작업 자체를 안 하시는 게 맞아요. 딱 놓고 딱 놓고 직교를 킨 상태에서 놓죠. 왜냐면 수평 수직이 맞는 게 깔끔하고 이뻐서 좋으니까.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글자는 더블 클릭해서 평.
면도로 바꿔주시면 되고, 여기는 우측 면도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자, 이러면 이제 view title 작성 끝났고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남은 거 LT scale 남았네요. 그래서 이제 LTS line type scale 그래가지고 기본적으로 제가 입력하라는 건 0.25였어요. 0.25를 한번 입력을 해보시고 중심선 점의 개수를 세보는 거죠. 한 개, 한 개, 네 개, 네 개는 맞는데 얘가 지금 두 개예요. 저긴 세 개인데 안 맞는 것 같다. 자, 그래서 0.24 정도, 너무 많이 줄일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0.24 정도 한번 줘볼게요. 그랬더니 한 개, 네 개, 네 개, 한 개, 오케이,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0.24 정도로 조정을 하니까 전체 축척을 조정하는 것만으로, 전체 선종류 축척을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이제 조정이 다 끝났어요. 근데 이제 간혹가다 문제에 따라서는 전체 축척으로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한 개, 특징적으로 이제 저 개수가 1원화가 안 되는 한 개의 선만 개별 축척을 조정을 하시면 돼요. 그건 이제 참조하시면 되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배치 작업은 끝입니다. 배치 작업 다 끝났고, 이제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해야 될 거, 출력 설정이죠. 그래서 PAGESETUP page setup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치에서 수정 버튼 눌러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프린터, plotter. 자, 요거는 DWG2 PDF PC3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요 출력 설정 같은 경우는 이제 저 응시 조건에 표가 아니라 이 창 자체가 스크린 캡처 돼가지고 이 이미지가 들어가 있죠. 그거 보고 그대로 맞히시면 되는 건데, 여기서 솔직히 틀린다라는 거는 문제를 제대로 안 보고 계시다는 얘기예요. 틀릴 일이 없는 부분인데. 자, 그렇고 이제 ISO 전체 페이지 A4에 210이 아니라 297로 시작하는 겁니다. 297. 그 다음에 이제 plot 영역, 여기는 이제 범위로 되겠죠. 그 다음에 plot 간격 띄우기는 전체 plot의 중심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축척은 1대1로 갑니다. 1대1. 그 다음에 plot style pable pen인데, 자, 얘는 monochrome으로 설정하게 돼 있죠. 자, 이렇게 세팅을 하고 확인. 그 다음에 닫기 해주시고요. 최종적으로 파일을 컨트롤 S 저장을 하시고 저장된 파일을 제출을 하시면 시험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여지껏 찍었던 아마 치수 기입, 그 다음에 이제 출력 설정 영상 중에서 가장 짧은 영상이 아니었나, 대략 한 20분 좀 넘은 정도에 끝났는데, 워낙 이 문제 자체가 치수량도 적고 치수 설정할 것도 별로 없고 그래가지고 특별히 제가 할 말은 별로 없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잘 작업 마무리하고 끝내시면 되겠죠. 자, 이것으로 이제 2021년, 아, 21년이래. 2024년 9월 21일, 21일이죠.
21일 CAT2급 1교시 문제 풀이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